안녕하세요. 정말 안 가봤어요. 우선 되게 궁금하고 체력이 많이 걸리네요. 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.
이게 뭐예요? <laughs> 홍삼 골드. 잘 먹고 제가 체력을 보충해서 민폐 끼치는 일이 <laughs> 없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경치가 좋네요. 진짜 멋있다. 이야, 바위가 저렇게 멋있을 수도 있구나. 웬일이야, 진짜 대왕하며 진짜 대왕 킹왕짱 전망. 이건 진짜 안 남길 수가 없어요. <gasps> 자, 아유 힘들어. 아, 다 온 거죠. 이 울산이란 도시에 활력이 느껴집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많다. 아침에 다 바로 잡아서 바로바로.
예, 오늘 잡은 거예요. 아, 예, 자연산 그대로예요.
이 복장이 지금 바로 잡아오신 복장 같아요.
예, 이 고무 잠수복 전복 해삼이 제일 알아주거든요.
지금. 잘 먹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세상에. 홍삼을 먹고 좀 어법하고 싶은데 이 인서트를 찍느라고 지금 날 못 먹게 하는 거 아니야. 해초에 싸서 먹을 거야. 내 스타일로. 해초쌈, 생소라, 회. 진짜 맛있네요. 소라, 회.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. 되게 담백해. 갑자기 기운이 쫙 뻗치는 것 같아요. 이제 남은 여행을 잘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체력이 조금 올라왔습니다. 한 85% 정도? 이거 나머지 다 먹고 나면 100% 완충될 것 같아요. 짠! 오랜만에 롤라도 타고 너무 좋은데요? 오늘 제가 볼 때는 이 롤라를 타기 위해서 저한테 회도 먹이고 홍삼도 먹인 게 아닌가. 절. 이렇게. <laughs> 얘들아, 같이 가자. <laughs> 빨리 갈 거야. 내가 제일 빨리 갈 거야.
저희가 잠깐 뜬금 미션 드리겠습니다.
뜬금 미션? 응.
서현진의 Kiss and Cry 한번 보여주세요.
구석구석. <laughs> 참 울산은 활력입니다. <laughs> 활력이다. 어? 이제 놀 만큼 놀았다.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볼까요? 아직 체력이 빵빵합니다. 이야. 와! 토끼! 옳지. 그랬죠, 그랬죠. 옳지, 니까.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 안에 무슨 뭐 하는 것 같은데?
와우. 우리가 무서워지니까 개미는 사람하고 너무 다르게 외형적으로 생긴. 너무 노랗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잘 잡아먹습니다. 손님한테 우리가 비유를 들어볼게.
팔다리, 어깨, 그리고 귀.
정답입니다. 자.
아니요, 이렇게. 아, 못하겠어요. 아, 예쁘다. 오, 경치 진짜 좋다. 울산이 이렇게 좋은 도시인지 몰랐어요. 대왕암 그 바위도 너무 멋있었고 해변이 참 예뻤어요. 훼손되지 않은, 발견되지 않은 보석 같은 느낌? 오늘 되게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힐링이 되던데요. 가면 갈수록 저의 그 방전된 체력이 배터리가 조금씩 조금씩 채워지는 느낌? 그래서 울산은 활력이다.